이 시간에 큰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. 옆 사람 보시고 이렇게 축복해 주세요. 성령의 능력으로 세상도 마귀도 죄악도 자아도 이깁시다. <laughs> 조금만 길면은 못 따라 하시는 분들 머리에다 손을 대시고 지혜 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. 한 번 더 옆 사람 보고 요 네 가지만 이기면 돼요. 세상 이깁시다. 마귀 이깁시다. 죄악 이깁시다. 자아 이깁시다. 세상, 마귀, 죄악, 자아 요거 이기면 돼요. 요거 생각하고 옆 사람 보고 다시 한번 성령의 능력으로 세상도 마귀도 죄악도 자아도 이깁시다. 시작. 좋아요. 이번에는 잘 따라 하셨습니다.